안녕하세요. 인앤플레이 연극놀이 파트 김선율입니다. 지난 시간에 여섯 조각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면서 한 친구의 사례도 함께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또 다른 친구의 사례와 함께 회복 탄력성을 향상시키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 친구가 만든 이야기는 별나라에 사는 네모가 주인공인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인 네모는 별나라를 벗어나 섬을 탐험하는 것이 꿈입니다. 하지만 네모가 탐험을 하려고 하면 먹구름이 몰려와 비를 뿌려대며 방해를 하는데, 이를 바람이 도와주려고 하지만 바람보다 강한 먹구름이 끝까지 쫓아와 결국 섬에 도착하지 못하고 다시 별나라로 돌아가게 됩니다. 별나라로 돌아온 네모는 자신의 집에 누워 아쉬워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주인공인 네모는 새로운 곳을 탐험하고 싶어 하지만 조력자의 도움에도 불구하고 결국 강력한 방해자로 인해 포기하게 됩니다. 또한 아이가 네 번째 조력자 장면을 그릴 때 오랜 시간 고민하며 조력자에 대해 마땅히 떠올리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처럼 여섯 조각이의 내용과 이야기를 만들 때의 모습을 통해 아이는 낮은 회복 탄력성을 갖고 있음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을 벗어나고 싶어 하지만 소극적인 태도와 함께 도움을 받은 긍정적인 경험 또한 적었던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이는 조력자인 바람보다 방해자인 먹구름이 더 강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때문에 아이와 작업할 때는 섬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이는 섬을 구경하고 그곳에 사는 꽃과 나무, 그리고 나비들과 함께 어울려 놀고 싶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네모를 도와줄 수 없다면 섬에 사는 꽃, 나무, 나비 친구들이 도움을 줄 수 있을지 묻자 아이는 나비들이 우산처럼 네모를 막아준다면 섬에 도착할 수 있을 것이라 답했습니다. 이후 아이는 네모가, 저는 섬의 나비가 되어 이야기를 연행했습니다. 아이는 네모가 되어 섬에 있는 나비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 작은 목소리로 우물쭈물하며 쉽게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 듣지 못하는 척을 하며 뭐라고? 안 들려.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 라고 하자 결국 큰 소리로 빠르게 나 좀 도와줘 나비야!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떻게 도와주면 될지 묻자 비 좀 막아줘. 섬에 가고 싶은데 못 가겠어. 라고 말해서 나비의 날개를 표현했던 천으로 비를 막아주며 섬에 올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그리고 활동을 마무리하면서 나비에게 도와달라고 할 때 어떤 마음이었는지 묻자 빨리 도와줬으면 하는 마음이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비는 네모가 큰 소리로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더라면 아무것도 몰랐을 거야. 만약 땡땡이가 도움이 필요할 때 누구에게 이야기하면 좋을까? 라고 묻자 곰곰이 생각하더니 엄마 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아이는 자매 중 첫째로 부모님이 자신보다 동생을 더 사랑한다고 생각하며 적극적이고 활발한 동생에게 눌려 위축된 모습이 많은 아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의 욕구를 인지하고 주도적으로 활동에 참여하기보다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며 자기 표현도 어려워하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초반에 이야기를 만들 때도 계속해서 제 눈치를 살피며 완성 시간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하지만 직접 조력자를 찾고 도움을 요청하는 활동을 해보면서 실제로도 자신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으로 엄마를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활동 마무리에 도움이 필요할 때는 부모님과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도 땡땡이를 도와줄 테니 언제든 말해 라고 이야기해주며 아이에게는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느낄 수 있는 경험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번 활동처럼 이야기를 직접 연행해보며 개입을 할 수도 있지만 이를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래서 일상에서 아이의 회복 탄력성을 키울 수 있는 방법 3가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감사 습관입니다. 평상시 사소한 것에도 감사하는 습관은 긍정적인 마인드와 함께 사고의 다양성을 키울 수 있게 됩니다. 이 활동은 부모님도 함께 하시면서 아이에게 모델링이 되어주시면 좋은데요. 비가 오는 덕분에 예쁜 장화를 신을 수 있겠다. 비야 고마워. 혹은 식사 시간에는 땡땡이와 함께 먹으니까 밥이 더 맛있는 것 같아. 땡땡아 고마워 와 같이 말씀해 주시면 아이도 자신과 타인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자율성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스스로 결정하고 돌이켜보는 과정을 통해 충동과 감정을 조절하고 만족 지연을 통해 욕구를 조절하게 된다면 자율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자율성이 높은 아이는 앞으로 그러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하며 나아가 다음에는 이렇게 해야지 라는 실행력까지 갖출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는 과정 중심의 칭찬입니다. 우와, 잘했어. 예쁘게 잘 만들었네. 와 같은 결과 중심적인 칭찬이 아닌 이 문제 어려웠는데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했구나. 너가 그린 그림을 보니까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였는지 알 수 있겠어. 작은 부분까지 신경 썼는걸? 과 같이 과정을 칭찬해 주신다면 아이의 문제 해결 능력이 길러지며 해결 과정에서 실패하더라도 다양한 방법으로 다시 시도할 수 있게 됩니다. 아이들의 회복 탄력성은 스스로의 문제를 해결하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자원이 됩니다. 이런 능력은 향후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마주치게 될 다양한 도전에 대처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도 유익한 정보로 함께 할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